아, 저는 김용철입니다. 저는 현재 서양화가고 젊어서는 대학에서 교수 생활을 하고 정년 퇴임해서 지금 강화도에서 화실, 내 고향 강화도에서 화실에서 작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이제 여기가 제 고향이고 어렸을 때 여기 초등학교 나오고 서울로 유학 가서 이제 대학 생활까지 하고 그다음에 직장도 서울서 교수 생활하고 그러다가 이제 팔십오 년도에 어, 과수원 제 강화도 땅에다가 화실을 졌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작업, 작업도 하고 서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생활했죠. 그리고 최근에는 정년 퇴임 끝나고서는 본격적으로 여기 내려와서 많이 작품하고, 대개 발표는 서울에서 많이 하고, 예.
주었는지도 한번
아, 그죠. 일단 우리들이 에, 화가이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갖는 어떤 고향의 개념, 그런 것으로서의 한 기능을 했고, 여기 뒤에 나온 작품들이 대개는 강화도 이제, 에, 우리, 내, 우리 살던 동네예요. 그리고 이건 마니산이고, 그러니까 그런 강화도의 역사, 또, 또 그런 것들이 다 보면 우리 사회 소재로 활용이 되고, 또, 그러니까 그 강화는 그 자연도 많고 역사도 우리나라의 단군 시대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전체가 나의 하나의 소양이 돼, 기초가 되는 거죠. 소스가 되고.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한마디로 하면, 어, 우리 문화를 베, 베이스로 해서, 어, 또 오늘의 시대 상황에 맞는 우리 한국인의 작품을 만들고 싶다. 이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이 땅에서 살면서 옛날부터 해오던 것 중에 좋은 문화, 서양 것에서 들어오지 않은 어떤 그 원래 것들 중에서 좋은 가치가 있는 것을 되살리자, 이런 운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제 작품은 옛날 민화적인 작품의 소재도 많이 갖다가 다시 현대화시키기도 하고, 이건 이 작품은 또 우리 이 내가 살던 동네의 옛날 마을 이름들이에요. 그 마을 이름들이 한문 이전에 쓰던 우리말의 말들이 아름다워서 이런 작품을 만든 거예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러니까 하면 우리 옛 문화, 문화 전통, 그런 가치관 중에서 좋았던 것을 다시 다음 세대에 이어주고 싶은 그런 작품을 한다고 보면 되겠어요. 특히 민화적 소재를 끌어, 끌어다 쓴다든가, 또 우리 자연의 환경을 갖고 소재로 한다든가, 또는 뭐 이제 부부애라든가 전통적 예라든가 이런 것이 다시 시각화시킬 수 있는 일로 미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음, 음. 이건 특별히 여기 이번에 이 좋은 미술관에서 강화 또는 인천 지역에 있는 작가인데 특별히 서울, 서울이라든가 중앙무대에서 많이 활동하는 작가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에, 특별전을 만든 것에 대해서 감사도 하고, 또 좀 많이 좀 알려줘서 어, 강화에서 세계 이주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실제로 나는 여기 고향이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주 온 사람들이 많이 와서 활동하고, 근데 그런 분들의 작품들이 또 강화를 사랑하는 강화의 내용을 갖고 조금 발전적인 작품이 조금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음.